반갑습니다. 토요일의 도쿄입니다. 도쿄에서 맛집을 찾는 분들에게 알파이자 오메가, 바이블 같은 드라마가 있죠. 바로 토요일의 아니 고독한 미식가인데요. 오늘은 고독한 미식가에 나왔던 로컬 식당을 가볼까 해요. 저도 거의 모든 편을 다 봤는데 가끔은 이렇게 드라마에 나왔던 곳을 도는 성지순례를 하기도 합니다. 도쿄 사는 소소한 재미라고 할까요? 오늘 갈 곳은 시즌5에 나왔던 징기스칸 맛집이고요. 징기스칸은 홋카이도 지방의 양고기 구이 음식인데 사장님이 홋카이도의 유명 맛집인 다루마를 접하고 너무 큰 감동을 받았는지 나도 이 맛있는 걸 도쿄에서 맛보게 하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오픈한 가게입니다. 자, 그럼 하라가 했다. 오늘은 고로상의 빙의에서 일본어를 좀 섞겠습니다. 오늘의 가게 징기스칸 바루 마상입니다. 워낙 인기점이다 보니 당일 전화가 연결이 안 돼서 이날 저희가 예약을 못하고 무턱대고 방문했는데요. 바로는 못 들어가고 1시간 뒤면 한 자리 정도 나올 것 같다고 해서 근처에서 가볍게 한잔하고 들어갔어요. 가게 구조가 독특한데 삼각형 구조의 좁은 공간이라 양쪽으로 문이 있어서 자리에 따라 입구가 달라집니다. 징기스칸 화로의 열기, 양고기에 대한 사람들의 집념이 더해져서 가게 안이 상당히 더워요. 에어컨이 열일하더라고요. 기다리는 동안 너무 더워서 나마비루 한잔하고요. 자, 이렇게 연기가 날 정도로 화로가 잘 달궈지면 첫 세트는 직원분이 구워주는데요. 불판에 닿자마자 물 흐르듯 나오는 양기름을 잘 칠해준 뒤 고기 투하. 요 첫 점 먹기까지가 제일 힘든 시간이라는 거 다들 아시죠? 자세히 보시면 양기름에 채소가 구워지는데 저게 또 미쳤습니다. 첫 로스는 특제 양념 소스에 찍어 드시면 되는데요. 첫입 먹자마자 미간이 살짝 찡그러지면서 소리가 가게를 가득 채웠고요. 고기가 어쩜 이렇게 신선하고 냄새가 1도 안 나는지. 게다가 부드러움이 극에 달해서 씹을수록 은은하게 양고기의 맛이 입안 가득 퍼지는데 돌았습니다. 단언컨대 지금까지 먹었던 징기스칸 중 top class급이었어요. 그리고 이건 제 추천인데 맥주는 첫 잔만 드시고 바로 레몬사와로 가세요. 레몬사와의 상큼함이 양고기 특유의 기름짐과 잔향을 시원하게 날려주는데 이게 또 궁합이 난리가 납니다. 테이블에 마늘, 커민소금, 고춧가루가 있는데 람프를 드실 때는 소스에 마늘 고춧가루를 넣어서 찍어 드시거나 커민소스와 함께 드시면 됩니다. 아니면 저처럼 따로 덜어서 찍어 드셔도 좋고요. 이 조미료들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하더라고요. 꼭 기억해 두세요. 다음은 사실 이거 먹으러 왔다고 봐도 무방한 라무초프입니다. 드라마에서 고로상이 뼈에 붙은 마지막에 마지막 살까지 뜯어먹길래 맛이 궁금했었거든요. 전에 구독자분과 식사할 기회가 있어서 식사 자리에서 서로 맛집에 대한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 결국은 재료, 즉 스타트 지점의 좋고 나쁨이 맛을 크게 좌우하는 걸로 귀결되더라 라는 이야기를 나눴었어요. 이 집이 딱 거기에 맞는 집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재료의 질이 상당히 좋아서 이게 이렇게 맛있어도 될 일인가 싶었습니다. 거기다 가격 대비 양도 많아서 먹다 보면 꽤 배가 불러요. 그래서 양고기인가? 한쪽 면을 2분, 대여섯 번 돌려 구워 드시면 되는데요. 맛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何これ。これはとてもうまい。うまいぞ。油が多いのにくどくない。肉の厚みと油の旨味が絶妙だ。ラム肉ってこんなにうまかったっけ？
Maasan이 재료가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채소도 퀄이 꽤 뛰어납니다. 특히 양파가 정말 맛있었는데요. 두께도 구이로 했을 때 적절히 씹히는 감도 좋은데다가 알맞게 구우면 매운맛이 살짝 느껴진 뒤 단맛이 습자지에 먹 스며들듯 입안에 싹 스며드는 게 양파만 먹고도 뜨잉 했습니다. 홋카이도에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식재료가 워낙 좋아서 구운 감자만 먹어도 워 하는데요. Maasan은 아와지섬의 명물 중 하나인 아와지섬 양파를 사용한다고 하네요. 저는 특수 부위도 좋아하거니와 뭐든 경험해봐야 내 것이 된다라는 주의라 드라마에 나왔던 양의 혀, 양설도 도전해봤는데요. 확실히 특수 부위는 양의 느낌이 더 강한 날것의 맛이 있었어요. 아마도 양고기 특유의 육향을 좋아하지 않는다면 조금 힘드실 수도 있겠구나 싶었습니다. 반면 그런 느낌? 양고기의 매력에 빠지실 분들은 꼭 드셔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랑 빵순이는 양설 한 점에 술 한 모금이 너무 맛있어서 꽤 맛있게 먹었습니다. 마무리는 네코메시로 가고요. 그 전에 밥이랑 먹을 반주로 마사추라는 Maasan이 개발한 레몬사와 칵테일을 시켰는데요. 달콤한 레몬사와여서 술보다는 음료에 가까웠는데 벌컥벌컥 마시기가 좋더라고요. 단 도수는 높을 수도 있다는 거? 네코메시는 직역하면 고양이밥이라는 뜻인데 우리나라로 치면 간장밥, 참치 고추장밥과 같은 뭔가 자취생들이 급하게 끼니 해결할 법한 간단하게 만든 밥을 의미합니다. Maasan에서는 가츠오부시와 단짠의 특제 소스를 곁들인 매우 심플한 밥인데 고기와 함께 식사를 즐기실 분들은 흰밥을, 저처럼 마무리 느낌으로 달리실 분들은 네코메시가 좋을 것 같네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정말 고기를 원 없이 먹었다는 기분이 드는 식사였어요. 징기스칸이 땡기는 날에는 무조건 Maasan으로 또 와야겠습니다. 직원분들도 너무 친절하셔서 기분 좋은 밤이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인스타그램 세러데이 도쿄에서도 못다한 이야기나 일상 이야기들을 올리고 있으니 팔로우 부탁드려요. 그럼 저는 다음에도 맛있는 도쿄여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뿅!